많은 분들에게 여드름의 원인이 무엇이냐라고 물어본다면 대부분 피지가 많아서라고 대답하기 쉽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피지가 많아진 그 조건 앞에 피부가 건조해진 게 먼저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표피가 외부로부터의 건조한 환경에 노출되거나 본인이 물을 잘 마시지 않아서 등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건조해지게 되면 평소보다 더 많은 양이 각질로 일어나게 됩니다. 표피 스스로도 죽기 싫겠죠. 그래서 자기들을 살려달라는 SOS 신호를 보내게 됩니다. SOS 신호는 뇌에 전달이 돼서 사람으로 하여금 갈증을 일으키게 되고 물을 마시도록 유도를 합니다. 그 SOS 신호의 일부는 바로 옆에 있던 이 피지선에 전달이 됩니다. 그러면 피지는 피부 바깥으로 나오게 되어서 표피 바깥에 유분막을 형성하게 됩니다. 이 유분막의 역할은 표피가 마르지 않도록 표피 속에 들어있던 수분을 증발되지 않도록 최대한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바로 좀 전에 설명드렸던 보습제와 같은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여드름 환자들 뿐 아니라 일반인들께서도 이 유분을 굉장히 싫어하죠. 흔히 개기름이라고 말하면서요. 그래서 닦아버리게 되겠죠. 그러면 바깥에 건조해져 있던 표피는 SOS 신호를 보내봤자 별 도움을 못 받았네요. 다시 SOS 신호가 더 증가하게 될 겁니다. 그러면 피지선도 억울하죠. 자기는 분명히 아까 피지를 내보내줬는데 아무 도움을 못 받았다고 하니 억울할 거예요. 그러니 이번에는 아까보다 더 많은 양의 피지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사람은 또 그걸 닦아버리고 또 건조해진 표피는 다시 SOS 신호를 보내고의 악순환이 계속되는 것입니다. 여드름의 후유증은 먼저 색깔상의 후유증과 두 번째 모양상의 후유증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흔히들 흉터라고 말하시는데 먼저 색깔상의 흉터는 처음에는 빨간 혈관들의 문제가 많습니다. 혈관들로 인해서 염증 부위가 빨갛게 변한 홍반이라고 하죠. 이 홍반들이 많이 모이게 되면 홍조가 되고요. 이 홍반이나 홍조를 띠는 피부가 점점점 더 악화되어서 색소 침착이 되면 갈색이나 회색 등으로 변하게 됩니다. 모양상의 후유증은 처음에는 모공 정도만 나타나다가 이들이 더 심해지면 울퉁불퉁한 흉터까지 변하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여드름과 여드름으로 인한 후유증, 이들은 어떻게 치료해야 될까요? 먼저 여드름은 본인들의 셀프 케어가 가장 중요합니다. 여드름을 일으키는 유수분 밸런스가 망가진 것, 피지가 늘어난 것, 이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매일매일 환자분들이 노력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병원에서의 항생제 치료나 소염제 치료, 그리고 여드름을 짜주고 재생시키고 하는 관리들이 필요한 것입니다. 여드름의 후유증 중에서 색깔에 관련된 후유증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붉은 색깔을 나타내는 혈관성 후유증은 혈관을 주로 다뤄주는 레이저를 이용해서 치료해야 합니다. 홍조나 홍반 등을 일으킬 때 이를 치료해주는 쿼드로프로 옐로우 같은 레이저를 이용해서 치료하게 되고요. 더 악화되어서 색소 침착이 되어버리면 점점 치료가 어려워지는데요. 이때에는 지논 루비레이저 같은 치료를 꾸준히 하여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심한 모공이나 울퉁불퉁한 여드름 흉터들을 치료할 때에는 단시간에 치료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최소한 6개월 내지 1년 이상의 장기적인 치료를 통해서 천천히 조금씩 조금씩 개선해 나가야 합니다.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대개 모공이 넓어지거나 여드름 흉터가 심하게 울퉁불퉁하게 된 것은 콜라겐과 엘라스틴 같은 구조들이 파괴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깊숙한 곳의 재생을 위해서 레이저 치료, 물리적인 자극, 화학적인 영향 등 여러 가지 치료를 병행하는 게 좋습니다. 저희 닥터리스에서는 최소한 3가지 이상의 병행 치료를 통해서 흉터들을 또 모공들을 개선시키기 위하여 노력하고 있습니다.